오늘은 우리가 아가서 스물한 번째 시간으로 나는 화평을 얻은 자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육 절에서 사랑하는 사람에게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팔에 두르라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함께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성령을 보내셔서 인치시고 우리에게 보증으로 성령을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자녀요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라고 도장을 찍어주셨습니다. 그 은혜 때문에 우리가 오늘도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이고 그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우리가 오늘도 주님의 은혜 속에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죽음보다 강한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시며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라 그러셨어요. 사랑은 언제나 질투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 독점적이기 때문에 그래요. 내 사랑이 다른 곳으로 나아가는 것을 두고 볼 수가 없죠. 하나님도 그러시지요. 나의 영광을 다른 곳에 돌리는 것을 볼 수가 없다 그러셨어요. 왜냐하면 사랑의 관계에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가 사랑하면 어떤 것도 다른 사람과 공유하고 싶지 않습니다. 어떻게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다른 사람과 공유하겠어요? 말도 안 되는 일이죠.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죽음보다 강한 사랑으로 사랑하시며 질투하신다 하시면서 그 질투는 스올과 같이 무섭다 그러셨어요. 스올과 같이 무서운 질투로 질투하시는데 그 사랑은 많은 물로도 끌 수 없고 홍수로도 끌 수 없고 어떤 가산 집의 전체를 다 주어도 살 수 없고 오히려 멸시를 받을 것이다 그러셨습니다. 우리가 진정한 사랑은 이 세상에 어떤 것도 그 사랑을 끌 수 없고 어떤 것으로도 바꿀 수가 없는 거예요. 그게 사랑의 힘이죠. 뭐 예전에는 뭐 김중배의 다이아가 그렇게 좋더냐 뭐 그러면서 그런 우스갯소리에 무슨 이렇게 영화 같은 것도 있고 하지만 그런 것처럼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진짜 사랑을 만나지 못하면 사랑을 뭘로도 바꿔요? 돈으로도 바꾸고 사랑을 뭐 힘으로도 바꾸고 사랑을 그 무엇으로도 바꿀 수 있겠죠. 그러나 우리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으면 그 사랑과 그 믿음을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거예요. 오늘 본문 팔 절을 보면 우리 누이가 작은 작은 누이가 아직도 유방이 없구나 그러면서 그가 청혼을 받은 날에 우리가 무엇을 할까 그러면서 술람미 여인의 오라비들이 지금 하는 말이에요. 술람미 여인의 오라비들이 뭐라 그러는가 하면 구 절 말씀을 보면 그가 성벽이라면 우리가 은망대를 세울 것이고 그가 문이라면 우리가 백향목 판자를 두르리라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술람미 여인을 지금 아주 여전히 뭐라고 생각해요? 아직 어린아이처럼 생각하는 거예요. 얘는 아직 시집갈 때 되지 않았고 얘는 아직 어린아이에 불과하다. 그러니 우리가 얘를 어떻게 해야 돼요? 지켜줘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 오라비들이 술람미를 어떻게 대하는가 하면 아가서 일 장 육 절 같이 보겠습니다. 아가서 일 장 육 절입니다.
오 절과 육 절 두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게달의 장막 같을지라도
솔로몬의 휘장과도 같구나. 내가 햇볕에 찌어서 검은 할지라도.
흘겨보지 말 것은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 나에게 노하여 포도원지기로 삼았음이라. 나의 포도원을 내가 지키지 못하였구나. 아멘. 술람미 여인이, 그 오라비들이 술람미 여인을 향해서 어떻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막내딸이, 뭐 동네 막내일 수도 있겠죠. 그런데 어린 동생을, 여동생을 어, 기뻐하지 않고 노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예요? 포도원지기로 쫓아버려요. 아니, 남동생도 아니고 여동생인데 참 너무하다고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근데 뭐 요즘은 여동생이 귀하고 이쁘고 그렇게 대하지만 옛날에는 여동생 그렇게 귀하게 여기지 않고 홀대했어요. 예전에는 남존여비 생각이 우리나라에도 여전히 있었었고, 그러다 보니 여인들이 그렇게 대우받지 못하던 시대, 어린아이들은 더 그렇고 어린아이의 여자들은 더 그러던 시대가 이 유대 시대예요. 그런데 그런 어린아이의 여자아이고 그런 술람미 여인을 누가 그렇게 귀하게 보겠어요. 그러다 보니 너는 가서 포도원이나 쳐라. 그리고 내쫓아서 그 포도원 지키면서 아니면 뭐 양떼를 지키면서 뭐 어떻게 했어요? 얼굴이 검어진 거예요. 햇빛 때문에. 햇빛 때문에 얼굴이 그을러지고 손도 그렇게 이쁘지는 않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오 절에 뭐라 그랬어요? 내가 비록 검으나 아름답다. 그러면서 게달의 장막 같을지라도 솔로몬의 휘장과도 같다라고 당당하게 이야기해요. 그렇게 당당할 수 있는 이유는 딱 하나라 그랬어요. 남편인 솔로몬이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 사랑을 받고 나서 보니까 어떤 것도 두렵지가 않은 거예요. 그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의 삶이 그렇다 그랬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오라비가, 이 오라비들이 술람미 여인을 향해서 작은 누이 같고 유방도 없고 처, 뭐 청혼을 받을지라도 뭐 제대로 할 수 있는 게 없을 만큼 그렇게 부족한 존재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술람미 여인이 십 절에 이렇게 말해요. 나는 성벽이다. 나는 유방, 유, 나는 나의 유방은 망외 같으니 그러므로 내가 그가 보기에는 화평을 얻은 자 같구나. 여기서 그는 누구냐면 술람미 여인의 남편을 말하는 거예요. 나는 성벽 같으며 내 남편이 보기에는 완전한 존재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 남편을 통해서 나는 화평을 얻었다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오라비들은 나를 무시하고 작은 아이 같고 포도원이나 치는 그런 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내 사랑은 나를 귀히 여긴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나의 사랑하는 사람으로 인해 내가 화평을 얻었다는 거예요. 그게 성도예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고, 그러면서 내 안에 뭐가 생겨요? 기쁨과 평안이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나면 담대할 수 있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이 볼 때는 부족해 보이고 어린아이처럼 보이지만 내 남편, 내 신랑은 나를 온전한 사람으로 나를 사랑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술람미 여인이 그 사랑 안에서 성숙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세상이 우리를 어떻게 보든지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그 세상에서 주님이 우리를 어떻게 보시느냐가 중요해요. 주님께서 우리를 온전한 자라고 부르시는 거예요. 주님의 사랑이라고 부르시는 거예요. 우리 스가랴서 이 장 한 군데 보겠습니다. 스가랴, 말라기 바로 앞에 스가랴입니다. 스가랴 이 장 사 절입니다. 스가랴 이 장 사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너는 달려가서
그 소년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예루살렘은 그 가운데 사람과 가축이 많으므로 성곽 없는 성읍이 될 것이라 하라. 거기까지만 읽습니다. 이게 이제 예루살렘에 바벨론에서 돌아와서 성벽 짓던 사람들 멈춰 있다가 십육 년 있다가 다시 성벽 지으려니까 힘든데 성벽 지으라는 거예요. 성 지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거기 사람이 넘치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과 성벽을 짓지 않아도 될 거라는 거예요. 왜요? 넘쳐나니까 다 담을 수가 없는 거예요, 사람을. 그렇게 넘치게 만드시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 말씀이니라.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에서 영광이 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불로 둘러싼 성곽, 하나님께서 불성곽이 되어주겠다는 거예요. 다시 바꿔 말해 하나님께서 그들의 보호자가 되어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호막이 되어주셔서 어떤 누구도 악한 자들이 틈타지 못하게 막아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이 술람미 여인이 오라비들이 무시하고 저건 아직 시집갈 때도 되지 않았고 모자란 것 투성이고 없는 것 투성이다. 그러니까 술람미가 뭐라고 당당하게 말한다고요? 나는 성벽이다. 왜요? 내 신랑이 나의 불성곽이 되어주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세상에 우리를 무시하고 조롱해도 우리는 그들 앞에 당당할 수 있어요. 이유는 하나입니다. 우리 신랑 되신 예수님 우리의 보호자 되어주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아가서 육 장 보면 아가서 육 장 사 절에 이렇게 말해요. 내 사랑아, 너는 디르사같이 어여쁘고 예루살렘같이 곱고 깃발을 세운 군대같이 당당하구나. 술람미 여인이 외형적으로 예루살렘 여인들에 비해서 그렇게 곱지 않았다 그랬어요. 우리가 찾아 읽었던 아가서 일 장에 말하는 것처럼 게달의 장막 같고 피부는 햇볕에 그을러서 거무스름하고 뭐 다른 여자들에 비해서 나아 보이는 게 없어요. 마치 오라비들이 술람미 여인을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부족한 것 투성인 것 같아요. 그런데 그 모든 부족함이 누구로 말미암아 채워져요? 남편으로 말미암아 채워지는 거예요. 솔로몬이 왕입니다. 솔로몬이 왕이기 때문에 솔로몬이 사랑하는 여인은 왕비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모든 것이 뭐 하는 거예요? 다 한순간에 채워지는 거예요. 그것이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들이 주님을 만났기 때문에 이루어지는 우리들에게 주어지는 복이에요. 우리 한 군데 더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고린도후서 육 장 보세요. 고린도후서 육 장 구 절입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구 절 십 절 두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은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아멘. 사도 바울이 하는 말이지요. 우리는 무명한 자 같다. 그리고 우리는 죽은 자 같다. 그리고 우리는 징계를 받은 자 같다. 근심하는 자 같다. 가난한 자 같다. 누가 보기에요? 세상의 사람들이 보기에요. 그래서 마지막에 뭐라 그래요? 아무것도 없는 자 같다. 마치 술람미 여인의 오라비들이 쟤는 유방도 없고 뭐 문이라면 아무것도 보호막이 없는 것 같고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술람미 여인이 뭐라 그랬어요? 나는 성벽이다. 내 사랑하는 이로 말미암아 나는 화평을 얻은 자다. 당신들이 나를 무시해도 나는 내 사랑으로 말미암아 완전한 자가, 온전한 자가 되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게 성도가 세상을 향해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신랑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세상에서 온전한 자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교회와 성도는 세상 앞에 당당할 수 있어요. 마치 술람미 여인처럼. 왜요? 우리 신랑 되신 예수님의 사랑으로 모든 것이 채워졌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사도행전 이십육 장 이십구 절을 보면 사도 바울이 이런 말을 해요. 바울이 이르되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들뿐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거기 있던 아그리파 왕이나 베스도 총독이나 좋은 옷을 입은 귀족들, 왕족들이 보기에 사도 바울은 마치 아무것도 없는 자 같은 거예요. 죽은 자 같은 거예요. 마치 오늘 본문의 술람미 여인을 바라보는 오라비들과 같이, 예루살렘 여인들이 게달의 장막 같은 술람미 여인을 바라보던 것 같이 아무것도 없는 존재 같은데 사도 바울은 말을 해요. 여기 있는 모든 사람이 묶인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됐으면 좋겠다. 그러니 뭐라 그래요? 네가 미쳤도다. 적은 말로 우리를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는도다. 그런 말까지 듣잖아요. 그게 그리스도인이에요. 그런데 오늘날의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의 사람들 앞에 당당하지 않아요. 왜요? 세상 사람들이 가진 것처럼 권력을 갖지 않았거든요. 세상의 사람들이 가진 것처럼 돈을 갖지 않았고 세상의 사람들이 가진 것처럼 지식을 갖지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예요? 그 사람들에게 열등감을 느끼는 거예요. 그 사람들보다 내가 못한 존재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왜요? 그 사람들의 기준으로 나를 보기 때문에 그래요. 성도는, 교회는 세상의 기준으로 나를 보고 나를 판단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기준으로 나를 보고 나를 판단하는 사람이어야 돼요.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온전한 자라고 부르십니다. 모든 것을 가진 자라고 부르십니다. 천지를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 우리 아버지 되시며 우리 남편 되어 주셨다니까요. 옛날 어른들이 그런 말 하잖아요. 여자 팔자기, 여자 팔자는 뒤움박 팔자라고.
뭐 그건 좀 너무 비하하는 말처럼 보이지만 남편 하나 잘 만나면 인생이 바뀐다는 거예요. 예, 맞는 말입니다. 우리 신랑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우리의 인생은 완전히 바뀌는 거예요. 새로운 신분이 되는 거고 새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면 세상에 부럽지가 않은 거예요. 우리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런 사랑을 누리며 살지 않으면 우리의 결핍과 우리의 결핍과 우리의 열등감과 우리의 채워지지 않는 갈증 때문에 끊임없이 우리의 외부를 바라보게 돼 있어요. 그리고 다른 사람으로 인해 나를 증명하려고 듭니다. 내 옆에 나보다 잘난 사람이 있으면 시기 질투하고 나보다 못난 사람이 있으면 무시하고 평생을 그러면서 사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지옥이요. 주님은 그런 지옥에서 우리를 건져내어 하나님의 나라를 살게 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술람미 여인이 나는 성벽이요 내 유방, 내 유방은 망대 같으며 나는 나를, 보, 나를 보기에 화평을 얻은 자 같다. 내 사랑하는 자로 말미암아 내가 그런 사랑을 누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솔로몬이 바알하몬의 포도원이 있어 지키는 자에게 맡겨두었는데 그 열매로 말미암아 은천을 받으며 지키는 자에게는 이백을 얻으려니와. 그랬어요. 솔로몬은 그렇게 큰 포도원이 있다는 거예요. 왕이니까. 그런데 십이 절 같이 읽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시작.
솔로몬은 너는 천을 얻겠고 열매를 지키는 자는 이백을 얻으려니와 내게 속한 내 포도원은 내 앞에 있구나.
예, 내게 속한 내 포도원은 내게 있구나. 그 말은 뭐예요? 솔로몬의 포도원과는 비교도 되지 않을 만큼 작지만 그 작은 포도원, 내게 속한 그 포도원, 그 포도원을 누가 사랑해요? 솔로몬이 사랑하는 거예요. 솔로몬에게 있는 이 넘치는 포도원과는 비교도 되지 않을, 비교도 되지 않을 만큼 작은 것에 불과해요. 근데 솔로몬은 그 포도원을 사랑해요. 그리고 십사 절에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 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사랑하는 자야, 너는 빨리 달려와. 향기로운 산 위에 있는 노루와도 같고 어린 사슴과도 같아라.
아멘. 아가서 끝이 이렇게 끝나요. 뭐가 매듭이 지어지는 것 같지 않고 그냥 연결되어야 될 것 같이 마치 사도행전 이십팔 장의 끝처럼 그렇게 그냥 중간에 뚝 끊어진 것처럼 끝납니다. 그런데 십사 절에 이렇게 말을 해요. 내 사랑하는 자야, 너는 빨리 달려와. 향기로운 산 위에 있는 노루와 같고 어린 사슴과도 같이 뭐 하라는 거예요? 빨리 나에게 달려오라는 거예요. 신부가 신랑을 향해서 이렇게 간절함으로 부르고 있는 거예요. 나에게 빨리 달려와 달라. 술람미가 솔로몬을 향해서 그렇게 끝까지 뭐하고 있어요? 사랑을 구하고 있는 거예요. 마치 그리스도의 신부된 우리가 우리 신랑을 향해 이렇게 간절히 갈구하는 것과 같은 모습으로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으로 충만케 해주옵소서. 은혜로 충만케 해주옵소서. 왜요? 그렇지 않으면, 은혜가 충만하지 않고 성령이 충만하지 않으면, 기도하지 않으면, 말씀을 읽지 않으면 내가 하나님의 사람답게 세상 앞에 당당할 수가 없기 때문에.
나도 기도해도 나는 말씀을 읽어도 당당하지 않고 여전히 세상이 부럽던데요. 잘못된 겁니다. 말씀을 제대로 읽지 않은 거고 기도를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 왜요? 우리가 해야 될 기도는 무얼 세상의 것을 달라는 기도가 아니라 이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신 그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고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내가 거하며 주님 안에서 주님이 주시는 온전한 기쁨과 승리와 평안을 누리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돼요. 그러는 가운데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그 평안과 기쁨이 내게 임하면, 예수님이 그러셨잖아요. 요한복음에서 내게 있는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그 평안이 임하면 풍부에 처하든 빈곤에 처하든 일체의 비결을 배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걸 할 수 있는 평안이 내게 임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면 나는 어떤 것도 부럽질 않고 어떤 것도 열등하다는 생각을 하질 않아요. 그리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자리에서 디모데전서에 말씀하시는 것처럼 뭐예요? 자족을 누리며 살아요. 누구로 말미암아? 나의 사랑하는 신랑으로 말미암아. 그래서 술람미 여인은 여기서 십사 절에 마지막으로 뭐라고 부르고 있어요? 내 사랑하는 자여 내게 빨리 달려와라. 그 왕인 솔로몬에게 나한테 은 천을 받아들이는 이 수많은 포도원을 달라고도 하지 않고 왕궁에 살게 해달라고 잘라 뭘 요구하지도 않고 뭘 요구해요? 내 사랑하는 자여 내게 달려와다오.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해야 될 게 이거예요. 나의 사랑이시요, 나의 남편이시요, 나의 주님 되신 예수님 내게 와 주옵소서. 그리고 나의 이 부족함, 나의 이 열등함, 나의 이 갈망함, 이 모든 것을 주님으로 말미암아 충만하게 채워지게 해 주옵소서. 그리고 나면 나는 그 주님으로 말미암아 온전한 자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면 세상에 어떤 것도 부럽지 않고 어떤 것도 나를 누를 수 없고 나는 그 앞에서 어느 자리에서든 당당합니다. 마치 창세기의 야곱이 그 먹을 것이 없어 요셉 만나서 애굽에 내려와 바로 앞에 가서 바로를 축복하는 모습과 같이, 세상에 어떻게 거지가 제국의 왕을 축복하겠어요? 왕이 거지를 축복하면 축복했지. 그런데 야곱은 그 제국의 바로 앞에서도 당당할 수 있어요. 이유는 하나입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것이 우리에게 정말로 믿어진다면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그 어디나 하늘나라를 살 수 있고요. 그것이 믿어진다면 우리는 이 세상에서 그 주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이 세상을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세상의 사람들이 볼 때는 게달의 장막 같고 세상의 사람들이 볼 때는 아무것도 없는 자 같고 모자란 것 투성이 같아 보인다 할지라도 우리 신랑 되신 주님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을 그 신랑으로 말미암아 온전하고 완전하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그 사랑 안에서 정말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기쁨이 우리 안에 충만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